노스텔지아 이 경기 두 번째 녹화입니다. 일곱 시 대현이, 다섯 시 준호, 테란대 플토전, 맵 노스텔지아. 아시다시피 노스텔지아는 앞마당에 가스가 없습니다. 소폭이나마 플토손을 들어줄만 한 것 같아요. 음. 아, 아마 대현이도 어, 준호가 선호하는 그런 물량류의 게임을 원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음, 다크나 리버 같은 거 찌르기 할 확률이 큽니다. 예. 어, 나라도 그럴 것 같고요. 예. 어, pylon 정찰 가는데 사실 대테란전에서 이렇게 정찰 일찍 갈 필요가 사실은 없어요. 왜냐면 가봐야 어차피 테크가 뻔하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은 가스까지 짓, 짓고 가도 돼요. 예. 미리 가봐야 뭘 봅니까? 볼 게 없는데. 뭐 가스러시 하는 게 목적이면 가도 되죠. 예. 음, 근데, 근데 가봐야 볼 게 없어요. 지금 가서는. 음. 어차피 테란이라는 게 하는 게 뻔하기 때문에. 아, 준호 에이피엠이 이백 가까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얼마나 뭘 열심히 찍는지 모르겠는데. 음. 대현이도 한 백오십 가까이 나오. 아유, 아닌데? 둘 다 이백이 넘네. 역시 손빠른 친구들은 아직 젊어요. 예. 근데 프로브는 죽었어요. 예. 음, 제가 자꾸 쩝쩝거리는 거 귤을 먹고 있었습니다. 겨울엔 귤이죠. 아, 마린도 찍, 어, 마린을 찍으려다가 취소를 하고, 어, 어, 정찰을 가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일단 에스십을 내보내려다가, 예, 이제 내보내네요.
아, 우리네 실력이 이렇게 에스씨브이 하나 밖으로 내보는 게 힘든 정도예요, 사실은. 예. 다 그래요, 지금. 물론 나 동호는 좀 다른 수도 있는데 대부분 그런 것 같아요, 사실은. 아, 지금 서플 막힌 것 같습니다. 아닌가? 마린도 찍었네. 어, 아니네. 아직 막히진 않았고. 와, 이게 다 보여서 좋네요. 아, 아, 이거 완전 좋은데. 음. 대현이가 막혔네요. 오히려 probe를 못 찍고 있어요. 예. 어, 기분 좋게 정찰 다 보고 갑니다. 아, 나는 빠른 다크를 끌 거야, 뭐 이런 느낌을 팍팍 풍기면서. 음. 어, probe도 쉬네요. 아, 의도적으로 쉬는 건지 어쩌는 건지 모르겠는데 약간 짜내는 느낌이 있습니다. 예. Probe를 쉬네. 어. 지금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 아홉 개면 미네랄 적지가 않기 때문에. 어? 오, 이거는, 이거는, 오, 이거는 제가 이거 좀 좋은 거 잡았죠. 예. 가짜 테크였어요. 예. 다크라고 생각할 겁니다. 지금 뭘로 막을 생각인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보여주고, 어, 다른 테크로, 예, 가고 있고요. 아, 보통 그렇죠. 엠베를 가서 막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마련이고, 음, 어, 넥서스를 소환했습니다. 이렇게 넥서스를 소환을 하면 약간 테란의 어떤 형태로의 공격이든 약간 이렇게 불러오기 마련인데, 이렇게 마린이 오듯이. 왜냐면 dragoon 하나밖에 못, 못 봤는데 네가 감히 어? 뭐 병력도 없어 보이는데 지금 앞마당을 가? 이런 마음으로. 예, 그쵸. 취소해야 되겠죠, 결국엔. 예. 결국엔 취소할 것 같아요. 예. 아직 리버 찍지도 못했고요. 예. 그쵸. 이거 뭐 게임이 끝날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이거. 물론 리버 나와서 맞기는 하겠지만 zealot도 안 찍었네요. 게이트 지금 돈이 많이 남습니다. 당황했어요. 예. 그래서 취소한 돈도 있고 물론 그렇지만, 아, 가볍게 삼 전패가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일단은 리버로 막 한 방은 막는데 그 다음 타가 어, 만약에 탱크가 나와, 여기 지금 안 찍혔네요. 다행히도. vulture로도 타격을 많이 줄 것 같습니다. 아, 배터리 팩을 지었네요. 딴 게 아니고. 리버가 나왔는데 아, probe가 다 죽었어요. 여기 있던 probe. 어, 여기 가까이 가면 안 되죠. 어, 여기는 마인 아까 내렸잖아. 어. 차라리 probe인데 와야죠. 왜 가나? 어. 왜, 왜 가나? 어. 어이구, 오. 자, probe 다 학살당합니다. 끝났어요. 예. 지지 나오겠네요. 돈은 많은데, 네.